안녕하세요. 엠마어스티비 김갑부 목사입니다. 오늘은 찬미하우스 정원에서 엠마우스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닭소리 들리나요? 네, 한번 들어보세요. 네. <laughs> 오늘은 그 영성의 구체적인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성은 경험을 연구하는 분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특별히 영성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의 분야는 세 분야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성경의 영성, 그 다음에 영성의 역사, 즉 영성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분야는 어, 그런 영적인 경험들이 잘 가고 있는지 그 방향을 확인하는 어, 영성지도, 특별히 목회, 즉 목회적 영성이 있습니다. 오늘 요 세 개에 대해서 어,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교회는 이 성경에 대한 어, 영성이 확고해서 좋습니다. 어, 즉 무슨 일을 하든 어떤 것을 하든 말씀을 기초로, 말씀으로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영성은, 성경의 영성은 우리가 성경 속에서 어, 말씀을 통해서 어, 경험되어지는 그 경험입니다. 때로는 성경을 공부하면서 얻는 경험이 될 수 있고요. 때로는 묵상을 하면서 얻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어, 호세아, 뭐 요, 요한복음 각각의 성경에 보이는 영성, 어, 어, 성경 저자의 영성을 통해서 어, 간접적으로 그 영적 경험을 느끼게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성경 저자가 경험한 것, 또 하나님 우리에게 직접 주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직접 경험합니다. 예, 비가 오기 시작했네요. 계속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영성사입니다. 즉, 어, 우리의 역사 안에는 어, 영적인 경험이 풍부한 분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서양에도 있고요. 우리나라에도 어, 이세종, 이현필 굉장한 영성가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또 우리 교회 내에서도 신앙이 뜨거웠던 목사님, 또 장로님, 권사님, 또 집사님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보면서 아, 나도 어, 그분들의 신앙을 닮아가야지 어, 배우, 어, 역사를 통해서 배우는 것이 바로 영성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리스도의 영성의 역사, 기독교 서에서 나온 책인데요. 좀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한번 보십시오. 기억이 어, 사라질 쯤 되면 한 번씩 쭉 읽어봅니다. 그래서 영성의 역사를 배워야 되는 이유는 신앙이 어, 잘못되면 자기가 원하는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 영성의 역사를 보면 이단으로 갔던 사람들이 종종 언급됩니다. 그 영적 경험이 너무 신비해서 지도를 받지 못해서 자기의 신앙으로 바뀌어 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성의 역사를 통해서 내가 경험했던 것들이 정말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분야는 목회입니다. 즉 목회 현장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바로 하나님의 경험들이 날마다 일어나는 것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목회 현장입니다. 네. 네, 비가 오다가 그쳤습니다. 또 중간에 택배가 와가지고 택배 받느라고 세 번째 분야를 다시 하겠습니다. 세 번째 분야는 목회 분야입니다. 영성학에서, 즉 영성에서 연구하는 세 번째 분야는 바로 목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목회 현장은, 교회 현장은, 또 여러분의 삶의 현장은 하나님의 경험이 날마다 일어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과거와 다르게 과거에는 권위, 힘, 이성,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했다면 이제 여러분의 자녀의 세대는 그런 어, 하나님의 말씀의 절대 권리를 인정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가 경험되는 것이 더 소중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전거를 타고요, 등산을 하고요, 여행을 하고요, 맛집을 다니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경험입니다. 이 경험이 잘 해석되도록 도와줘야만 그들이 바른 신앙으로 갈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갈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 분야에서 어, 특별한 한 그 분야는 바로 영성 지도입니다. 영성 지도는 어, 지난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방향입니다. Spiritual direction, 영적인 방향입니다. 내가 공부하는 성경 말씀, 예배, 또 다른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분별들, 또 지도들, 방향성, 이것을 확인하는 것이 바로 영성 지도입니다. 그래서 목회적 영성은 반드시 영성 지도를 해야 합니다. 뭐 지도라고 해서 뭐 이렇게 하세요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기도의 공간에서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함께 듣고 그것을 함께 실천해낼 수 있도록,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지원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어, 오늘 영성의 분야에 대해서 한번 더 심화되게 설명드렸습니다. 첫 번째 성경의 영성, 그 다음에 영성의 역사, 영성사, 세 번째 목회, 목회적 영성, 즉 영성 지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사실은 이 세 분야에 대해서 골고루 경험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다시금 음, 이 분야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더 건강한 신앙으로 자라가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엠마어스티비.